자기 성장의 기회로 삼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상처가 아직 크신 분들은 이 얘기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께서 치유를 해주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고, 그러고 나서 보이는 게 뭐가 보이냐면은 이 모든 힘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함께 하셨구나 라는 게 보여요. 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신 게 아니구나. 나는 교회를 떠났지만 하나님은 날 포기하신 게 아니다. 이게 보이면 그게 은혜가 되고 또 하나님께 다시 다가갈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 풀자면은 제가 작년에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냈어요. 교회를 떠났다 운영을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개인적인 이유가 있는데 가장 아끼던 친구를 잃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를 잃으면서 제가 또 심장마비가 와가지고 건강까지 잃었어요. 근데 그런 사건을 통해서 먼저 너무 현실에 치여만 살고 있지 않았나. 내가 먹고 사는 거에 급급해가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정말 아끼고 사랑했던 친구를 떠나보내면서 그 친구에게 내가 하나님을 한 번도 소개하지 않았다는, 정말 이거는 후회되는 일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도하는 바는 먼저 일단 건강을 회복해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열심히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는 나이도 어느 정도 찼고 내 삶을 통해서 무언가 하나님을 알리는 곳에 내가 가진 능력을 통해서 알리는 것에 좀 쓰임을 받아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좋은 지혜를 주셔서 제가 그럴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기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지금 하고 계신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걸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각자 사연은 다를지라도 정말 그 한 분 한 분이 마음 아파하시는 것이 정말 미안합니다. 그런데 지금 처한 상황에 대해서 적절한 조언을 해줄 수 없는 게 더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말을 듣더라도 지금 그 상처를 완벽하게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든 그 선택이 끝이 아닙니다. 교회를 떠나신 분이든 떠나시지 않으신 분이든 그 이후에 다가오는 수많은 더 큰 문제들이 있어요. 오히려 교회를 떠날까 말까 고민했던 것보다 그 이후에 다가올 고민들 때문에 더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어떤 단계에 계시든 어떤 과정을 겪고 계시든 당장 눈앞에 보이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 함께 하시는 순간이 어느 때가 되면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상처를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신다면 지금 겪고 계신 일들 믿음으로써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분명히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힘내십시오.